와, 시작됐습니다. 아, 예, 붉은 물결이 내려오고 있어요. 끝내려 끝내려요. 저글링 블러드
프로토스 병력이 녹았어요.
시제.
다음 소식입니다. 시즌투 꼴찌 팀이었던 바스포드가 이번에 열린 철감봉남 대회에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과연 바스포드는 우승까지 이뤄낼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부총장 공석인데 저희가 왜 기뉴다 씨를 필요로 하냐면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대학 이번에 꼴등이었습니다. 근데 저희가 사라베를 거쳐서 저희 최종 목표는 모든 대회에서 이제 성적을 좀 내고 싶거든요.
성적 내는 거.
근데 내가 느꼈어.
아, 맞아요.
야, 나 같은 이 먼지 새끼 칠 티어도 김유다 형님이 설명하는데 딱 대가리 속에 들어오더라고.
예약생사 존나 하고 그냥 존나 빠르게 그냥 존나 빠르게 눌러. 그냥 제트제트 디디디디 제트제트 디디디디 이러면서 다시 일 에이 돌아가고 어 전투 싸우고 있네. 그 다 돌아가고 제트 다 디디디디 존나 빠르게 그냥 누르라니까.
그래서 제가 아 너무 좋은데 그래 제시라도 해보자. 이게 제 생각이고, 자 우리 저 총장님도
네네네.
아 근데 저는 유다 형이 진짜 저는 믿고 따를 수 있는 사람? 같은 느낌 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어, 사람인 것 같아서 뭔가 저는 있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진짜.
문을 왜 잠가? 아니 문을 왜 잠가?
야야야야야 빠따 가져와.
알았어, 알았어.
야 배트 가져와.
문을 잠그지 마.
야 배트 가져와.
문을 잠그지 마. 알았어.
아니 얘기를 들어보세요.
봅시다. 얘기 들어볼 거예요. 저도 들어볼 거예요.
예.
얘기는 아니 문을 잠그지 말고. 어떤 거?
원 적어요.
뭘 이거 뭘 적는 거예요?
백지수표.
<laughs>
아 나 잘해보고 싶어. 나 진짜 이거 꼴찌 안 해.
아, 아, 아니, 죄송 눈빛이 너무 부담스러워.
절대 안 해. 아 저 진짜 찐이라서 그래요.
<laughs> 눈빛이 너무.
상상했어요. 어디로 갈지 이게.
절대 지지 않는 무적의 함대 바스포드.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이번 에프에이 최대어로 평가받던 기뉴다가 떡참배 꼴찌팀인 바스포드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 바스포드는 이번 기뉴다 이소룡 영입을 시작으로 포텐 높은 유망주로 평가받던 슬돌이 선수를 영입했고 롤전 프로게이머 나는 상윤 선수도 영입, 뒤이어 엔에스유 출신 보라 선수와 빨무 유저였던 재현 선수 영입, 떡참배 우승팀이었던 염석대가 해체되면서 매물로 나왔던 유영진 교수, 이영환 교수, 그리고 연다람쥐 선수까지 영입에 성공했고 삼성여대 출신 앵지 선수와 테로로 선수가 영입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티어 유망주로 평가받던 젤린 선수가 영입되며 바스포드의 폭풍 같은 스토브리그는 끝이 났고 중간에 열렸던 사라베에서 바스포드는 무친대에 패배하며 아쉽게 준우승에 머물렀고 결승전에서 일명 바망년즈 바스포드를 망친 년들의 등장으로 인해 우승에 목말라 있던 바스포드는 또 한 번 위기에
존경하는 심판장님, 대바스포드의 담당 검사 기뉴다입니다. 조용히 사람의 시즌투 결승전에서 비제이 라미, 햇살, 요닝, 이하 방학년즈는 대바스포드의 명예를 실추할 뿐만 아니라 바스포드를 응원하는 약 이십만 명의 팬들에게 망신과 실망과 좌절감, 상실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이에 합당한 처벌을 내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방금 들어온 소식입니다. 최근 재판까지 받았던 바스포드 요닝 선수가 도피성 공지만 남긴 채 잠적했다는 소식입니다. 이에 요닝 선수를 방출하라는 팬들의 여론이 점점 거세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잘 모르겠어요. 뭐가 모르겠냐면 못하는 사람을 쳐내라 이렇게 하시는데 안 쳐낸다는 게 아니라 지금도 쳐낼 수 있고 한데 난 이 중간이란 선을 이제 잘 모르겠어. 이게 뭔 말이냐면 쳐내면 쳐낸다 지랄하고 안 쳐내면 안 쳐낸다 지랄하고, 쪽지로도 요닝 내보내라는 말이 너무 많은데 나 이사장이야. 내가 요닝 담당하는 제가 이사장이에요. 제가 요닝을 데리고 있는 사람으로서 요닝이 그렇게 욕먹는데 가만히 있는 것도 미친놈 아니야? 요닝이가 우리한테 잘해줄 때도 많았잖아. 어차피 나 내보내는 건 내가 결정해. 내가 감당되냐고 하는데 내가 감당할게. 내가. 저도 말 길게 하고 싶지 않은데 한 번만 기회 주세요. 한 번만. 이 말이 하고 싶었습니다. 이 말이. 댓글이 너무 빡세가지고 이 새끼 이것 때문에 상처받을까봐 켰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그 이사장님 방송 처음부터 끝까지 다 봤어요. 이번에 대회 지고 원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그냥 겹치고 겹쳐가지고 멘탈이 안 좋아서 그랬던 것 같아요. 이사장님도 저렇게 해주시는데 나도 빨리 멘탈 잡고 그냥 잘해야겠다 했죠. 내가 뭐라고 저렇게 해주시는데.
뉴스 속보입니다. 얼마 전 좋지 않은 경기력과 멘탈로 물의를 빚었던 바스포드 요닝 선수가 이번에 열린 철감봉남 대학대전에서 연승 행진을 이어나가며 바스포드를 결승으로 이끌었다는 소식입니다.
언덕이가 최종 수비 라인이었는데 거기를 하얀 돌파했습니다.
네. 시제.
제재를 받아냅니다. 하얀 둔기. 자, 이거
자, 본진만 막으면 이거 네, 뮤탈 이깁니다. 또 해피용에. 네, 취재.
네, 제재. 진짜 애매한 타이밍 노려서 밀 수 있죠.
네.
지금은 밀 수 있습니다.
자, 입구까지 원하기까지 타이거 타이거 타이거.
제재.
네, 들어가면서 이렇게 요닝선 전시카드까지 무너뜨리나요?
아, 막을 수 있.
아, 취재. 감성의 능력은 어디가 한계인가요? 란단마저 승리를 따냈습니다.
아니 바스포드가 결승전에서 좀 무기력한 경기를 지금까지 많이 보여요. 우리랑 했을 때도 맞죠?
이러면은 제가 볼 때 진초로 내기보다는 이제 교수전 슬슬 나와야, 나와야 되지 않나. 여기서 끊어주고 가는 느낌으로.
철가목나 스타 대학대전 결승전 다음 매치 성사가 되었습니다. 이영한 선수, 한두열 선수의 대결입니다. 너무 많아요. 네, 수적으로 좀 차이가 좀 너무 납니다.
완전 기죽이고 있어요, 상대를.
네, 찍어 누르고 있습니다. 시제! 바스포드의 이영한 선수 이렇게 외칩니다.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다.
어, 슬돌이 이유란.
네, 이유란 선수가 출격합니다. 상대는 슬돌이 선수고요.
여기도 스, 스커지가 있는데요. 자, 반응은 없습니다.
어, 스커지요.
자, 리콜!
아, 리콜이야, 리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아, 좁은 구역에 지금 burrow하다가 스톰 맞았습니다.
네, 스톰이 좀 이어지는데요.
체제.
체제.
야, 정말 지금 갖고 있는 티어보다 훨씬 좋은 플레이를 슬돌이 선수가 해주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네. 네. 네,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그러니까 모든 힘을 다 써야 됩니다, 여기에서.
네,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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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자, 히드라가 녹았어요, 순간적으로.
자, 뚫어버려, 뚫어버려, 뚫어버리나요?
자, 야, lurker 둘로 들어갑니다.
뚫어버려. 이라베 바스포드.
들어갑니다. 밀었어요. 히드라 숫자가 확 줄었습니다.
네, 체제.
밀었습니다. 체제.
바스포드는 우승컵을 가져가기 위해서라면은 이 오세블리 선수에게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과연 여기서 끝날지 아니면 에이스 결정전 이어지게 될지 굉장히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 엄청난 무게를 짊어지고 싸워야 되는 선수는 젤리니아 오세블리 선수예요.
와, 많아요.
막으면 신이 강림한 거죠. 진짜 기적이 될 수 있는 거죠.
네. 자, 이거 막아내야 되는데 소모전만으로 안 되거든요.
예, 상대가 안 됩니다.
물량이 내려옵니다.
사이즈가 너무 많은 병력.
바스포드의 무적 함대가 내려와요.
거기에 히드라까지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젤리니.
그 신이 무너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쭉쭉 밀고 들어가고 있어요.
아, 어려워질수록 강해지는 바스포드.
세기를 박네요. 트로피가 눈앞에 왔으면 역전의 바스포드 체제.
젤리니의 마무리. 지지.
무적의 바스포드 함대 최종 목적지는 우승! 최고의 팀 절대 지지 않는 무적의 함대 역전의 주인공 바스포드!
즐거운 추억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예, 고생 많으셨고요. 여러분들 정말 감사하고 어 바스포드를 좋아하시는 바스포드 팬들이 있었기에 어
던지고 잡아요.
저희가 예, 댓글 모자 던지는데 너무 세게 던지면 천장 뚫리니까 살짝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바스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바스포드 화이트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바스포드 화이팅 해주시고 이거 넘길게요.
네.
하나 둘 셋. 바스포드 화이팅! 자, 고맙습니다.